네, 5회 초 이수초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스코어 여전히 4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네, 4번 타자 우리 강민성 선수부터 납니다. 네, 두 번 다 나와서 볼넷으로 출루를 했었죠. 네, 초구 스트라이크. 네, 낮은 볼, 네, 볼을 끝까지 보고 떨어지는 거를 알고 배트를 멈췄어요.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저런 선구안이 있으니까 볼넷을 계속 고를 수 있는 거죠. 바깥쪽 볼, 네, 원 스트라이크 투볼. 네, 역시 바깥쪽 볼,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입니다. 네, 강민성 선수. 네, 선구안이 좋은 건지, 칠 마음이 없는 건지, 저 스윙 한번 안 하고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까지 갔어요. 네, 저 나죠. 아, 이건 스트라이크네요. 네, 투 스트라이크 쓰리볼. 네, 강민성 선수 타격도 보여줘야죠. 선구안은 충분히 봤습니다. 네, 타격도 좀 보여줘요. 네, 투 쓰리 풀카운트. 아, 파울. 이 정도만 맛배기로 한번 스윙을 한번 보여줬어요.
야, 민성아 최하 2만 원이다. 2만 원 내겠다.
아, 바깥쪽 볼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세 번 다 볼넷으로 출루하는 강민성 선수. 새 100%의 출루율을 보이는 강민성 선수입니다. 네, 오늘 3런 홈런의 주인공, 네, 이한임 선수 나왔어요. 무사주자 1루 찬스입니다. 네, 낮은 볼. 근데 알죠. 저 선수가 오늘 친 선수구나. 투수도 긴장을 합니다. 네.
내가 진짜 아니야.
타격! 아, 빗맞 또, 안타, 안타, 안타! 자, 빗맞은 타구인데, 아, 오늘 이한 선수 행운까지 따릅니다. 빗맞은 타구인데, 내야를 살짝 벗어나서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치고 진루합니다. 무사의 주자 1, 2루 찬스. 좌익수 앞 안타로 진루합니다. 이걸 보고 되는 놈은 된다, 이러는 거죠. 자, 무사 주자 1루에. 아, 6번 타자 한상철 선수. 오늘 홈런 이후에 중견수 오버하는 큼지막한 펜스를 직접 때리는 2루타를 치고 출루했었죠. 이번에도 좋은 타구 하나. 아, 낮은 볼. 예.
네, 무사주자 1, 2루고요. 네, 걸리면은 크게 가는 선수입니다. 한상철 선수. 아, 이거 하나 들어왔네요. 요건 들어왔어요. 네, 투스트라이크 원볼. 아유, 그쵸. 잘 참았어요. 잘 참았어요. 아이고. 잘 참았습니다.
상태라더니 똑똑한데. 다음엔 자기가 타야 돼.
그렇죠. 바깥쪽 볼. 그쵸. 잘 참았어요. 잘 참았어요. 잘 봤어요. 아, 요번 공. 헛스윙 유도하기 좋은 공이었는데 잘 참아냈어. 투 쓰리 풀카운트까지 끌고 갑니다. 예, 요번에 좋은 공 오면 뭐 과감하게 배팅하고요. 나쁜 공은 참고요. 타격 파울. 예, 들어왔습니다. 예, 좋았어요. 네, 스윙했습니다. 네, 파울볼로 걷어냈고요. 하이. 아, 심판님이 아직 심판 자리에 안 갔습니다. 투 쓰리 풀카운트. 높은 볼. 아, 이런 볼에, 아, 어이없는 스윙을 합니다. 아, 이거 스트라이크 비슷하게 오면은 투 쓰리기 때문에 적극적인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좀 어이없이 스윙을 했어요. 네, 삼진으로 물러나네요. 네, 그렇지만 계속 공격은 이어집니다. 1사의 주자 1, 2로 김태훈 선수. 네, 낮은 볼 잘 참았고요. 아, 높은 볼 낮고 높고. 네, 왼쪽으로 비비고 오른쪽으로 비비고. 네, 두 볼. 타자! 아, 스트라이크 존 들어오는 거 과감하게 배팅을 했는데 빗맞습니다. 아, 스윙은 상당히 좀 자신 있게 휘두르고 있어요. 정타가 안 나서 그렇지. 네, 원 스트라이크 투 볼. 아이고, 스윙. 아이고, 한가운데 있는 볼이었는데 스윙합니다. 네, 투 스트라이크 투 볼.
아, 이거 삼진인가요? 아, 인코스 저볼. 아, 무사히 주자 1루로 놓고 두 타자가 지금 연속으로 삼진을 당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그 팀 첫 안타를 친 원영준 선수 이번에도 깔끔하게 내야를 벗어나는 타구 하나. 아유, 그렇죠. 인코스 볼.
골반을 밀어주세요.
높은, 아, 스트라이크. 원영준 선수 키를 좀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원 스트라이크 원볼.
그냥 뭐가 돼서 뭐 슬라이딩 하고 했잖아. 또 무슨 심심한 거 아니? 그러니까. 아, 체력하라고 4번 갔다 왔더니 1번이면 2번 네? 누르기만 해.
어우, 데드볼. 아이고, 못 맞고 나갑니다. 데드볼로 출루하는 원영준 선수. 만루의 찬스가 오네요. 네, 2사 만루 찬스에서 9번 타자 정승환 선수 나옵니다. 네, 정승환 선수 어머님, 아버님 긴장하고 있어요. 네, 도곡초와의 경기 때 귀중한 2타점 2루타를 쳤었죠. 아, 평상시 못 쳐도 그런 중요한 찬스에서 한 방씩만 해주면 됩니다. 9번이라고 깔보지 마라. 나도 한 방 있다. 그쵸? 낮은 볼. 네, 초구 잘 봤어요. 일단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스트라이크 공을 던지는 공이 그 가운데로 몰릴 수도 있고요. 투수는 더 긴장이 되고 해서 제구가 더 안 될 수도 있고요. 아, 이건 약간 바깥쪽이었는데 하나 잡아줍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타격! 그쵸, 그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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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흑수 플라이로 아웃됩니다. 아깝습니다.